어, 마태, 마가, 누가복음을 어, 공관복음이라고 하고요. 요한복음은 사복음이라고 얘기를 해요. 어, 왜 공관이라고 하는? 공관이라는 말이 무슨 뜻이냐면 하나의 눈으로 하나의 관점에서 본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 이 복음서는 이 복음서가 예수의 역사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성경은 역사, 예수님에 관한 역사가 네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그리고 요한복음. 근데 마태, 마가, 누가를 공관, 같은 관점에서 썼다는 거예요. 어떤 관점에서 쓰냐면 가능하면 시간적인 개념으로 쓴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의 관점에서 예수님이 어떻게 오셨고 또 어떻게 태어나셨고 또 어떻게 시험을 받아서 또 어떻게 사역을 하시고 또 어떻게 십자가에서 죽으셨는지, 이거를 마태, 마가, 누가는 하나의 큰 시간적인 개념으로 예수님의 이야기를 기술한 것이 그 공관복음의 복음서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요한복음은 조금 달라요. 어떻게 다르냐면 어, 어떤 사건의 이, 이 어떤 시간적인 개념보다는 사건의 개념을 가지고 어, 이 예수님의 이야기를 쓴 거죠. 그러니까 어, 약간은 더 어, 정형화되고 또는 어떤 면에서 조직화되고 또 논리적인 사람들한테 어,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어, 알려주기 위해서 굉장히 어, 이 조직적인 설명을 하고 있는 게 요한복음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마태부터 각각의 복음서에는 예수님이 누구인지에 대한 설명들이 돼 있죠. 마태복음은 어, 예수님이 너희들이 기다렸던 메시아, 바로 예수님이 그 메시아다라고 하는 것을 주제로 하고 있어요. 어, 마가복음은 어, 이 고난의 메시아, 그러니까 그 메시아가 우리를 위해서 고난 가운데서 어, 스스로 어, 우리를 위해서 고난당하셨다라고 하는 것이 마가복음이에요. 누가복음은 어, 어린아이나 여자들이나 특별히 어, 그 당시에 지극히 작은 자들을 위해서 어, 구원자로 오셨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마태복음은 어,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했다면 이 누가복음은 모든 보편적인 사람들을 위해서 바로 너희들의 구원자로 예수님이 오셨다, 이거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럼 요한복음의 주제는 뭐냐? 요한복음의 주제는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고 있었던, 이미 그 당시에 사람들이 믿고 있었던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이셨어요. 그런데 그 여호와 하나님이 어, 원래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바로 보이는 하나님으로 예수님이 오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는 가장 중요한 믿음의 핵심이 뭐냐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예수님은 어떤 분이에요? 사람으로 오셨고 또 그 가장 낮은 자의 섬기는 자로 오셨고 또 그러면서 동시에 음, 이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대신 죽은 자로 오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 사람들한테는 도저히 이해되지 않는 바로 그 하나님이 바로 예수님, 그리고 그 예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이 장은 그런 의미에서 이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 가운데 오셨다 또는 우리의 삶에 오셨다라고 하는 의미가 도대체 뭘까라고 하는 것을 지금 이 요한의 저자는 예수님을 설명하고 있는 것으로서 지금 이 이야기를 집어넣은 거죠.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신사, 순서적으로 생각해 보면 어, 초창기에 일어난 사건이긴 하지만 가장 먼저 일어난 사건일까? 그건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십일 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느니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나가, 가나의 이 혼인잔치의 표적, 기적이 예수님을 나타나는 첫 번째 표적이라고 하는 거예요. 표적이라는 말은 사인이라는 뜻인데, 기적은 역, 어떤 행위적인 어떤 어, 놀라운 어떤 사, 어, 이 변화를 얘기한다면 그 변화가 무엇을 말하느냐? 표적이라는 거예요. 사인이라는 거죠. 그럼 무엇에 대한 사인이냐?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의 영광을 나타내는, 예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드러나는 첫 번째 사건이 이 가나의 혼인잔치의 사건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 우리가 이 이야기 안에 여러 가지가 의미가 있지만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물이 포도주가 됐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는 가장 중요한 어, 일이 뭐, 뭐냐면요. 최고의 기적이 뭐냐면 변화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어, 이 첫 번째 기적을 통해서 뭘 말씀하고 있, 있는 거냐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물질이 변한다는 거예요. 그 물질의 변화가 바로 어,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이 장의 이, 이 사건은 어디하고 연결이 돼 있냐면 창세기 일 장에 있는 말씀이 같이 연결이 돼 있어요. 우리가 신앙의 가장 중요한 신앙의 고백이 뭘까? 그게 뭐냐면요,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믿음이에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 창조의 사건이 바로 이 가나의 혼인잔치 속에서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물질이 다른 물질로 변화됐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말씀으로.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하는데 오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시되 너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그대로 하라. 이, 이 말씀이 창세기 일 장에 하나님이 가라, 가로사, 가리, 그 하나님이 가리사대 뭐죠? 갑자기 생각이 안 나. 하나님이 가라사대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말씀하시는 것에 뭐라 그러냐면 그대로 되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대로 그대로 되는 사건이 창세기 일 장의 사건이에요. 그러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의 핵심이라는 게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 모든 것들이 변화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그러니까 최고의 기적은 원래 뭐냐면요. 최고의 기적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안 변하는 게 기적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변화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은 늘 변화를 꿈꾸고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말씀을 가지고 변화되는 거예요. 어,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내가 예수를 믿었는데 여전히 내가 그 삶 속에서 똑같은 삶으로 살아간다. 여러분, 우리의 물질, 이 우리 몸도 물질이잖아요. 우리의 몸의 변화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 첫 번째 표적이라고 하는 이 사건이 뭐냐면 가장 중요한 이 변화가 뭐냐면 창, 요한복음 일 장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요. 하나님이 그 하나님이 사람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그걸 뭐라고 표현하냐면 말씀이 육신이 됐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 하나님이라는 말씀은 영이잖아요. 그런데 썩고 쇠하고 없어지는 물질이 된 거예요. 원래는 물질에서 영으로 가는 게 맞잖아요. 무슨 말이냐면 썩고 쇠하고 없어지, 없어지는 이 물질이 영적인 것으로 변화되는 게 세상의 이치예요. 오늘 이 연회장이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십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잔치하는데 사람들이 사고가 그렇다는 거예요. 처음에 좋은 거를 내놓고 나중에 사람들이 취하면 잘 모르니까 뭐 뭘 먹는지도 모르니까 그 나중에는 좋지 않은 걸 내놓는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종교예요. 모든 종교 생활은 자꾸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한계를 뛰어넘어서 뭔가 더 완벽하고 더 좋은 것을 추구하려고 하는 게 세상의 종교예요. 그래서 자신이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 더 많은 것을 추구하고 또 더 많은 것을 내가 따라가야지만 내가 훌륭한 사람이 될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욥의 친구들이 와서 시작은 미약하나 나중은 창대하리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게 뭐냐면 자신들이 볼 때 하나님은 이런, 이런 분이라는 거예요. 시작은 미약하게 시작하지만 나중에는 창대하게 하는 게 하나님의 원리인데 너는 욥은 처음부터 창대했는데 나중에 그것이 다 빼앗기고 빼앗기고 빼앗겨서 어디까지 빼앗겼냐면 자신의 몸이 다 어, 종기가 나갖고 이 어떤 기와장 같은 걸로 자기 몸을 긁을 정도로 너무나 비참하게 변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곳에서 나쁜 곳으로 변했기 때문에 너는 하나님의 법칙에서 벗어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법칙은 시작은 미약하나 나중은 창대할 것이다. 이게 하나님의 논리, 하나님의 원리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근데 아니에요. 하나님의 원리는 창대에서 창대로 가는 게 하나님의 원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사람으로 오셔서 그 사람의 고난을 다 겪으신 다음에 다시 하나님의 영광을 차지하셨다 이렇게 얘기하세요. 욥이 처음에 창대했는데 그 고난을 겪, 겪으면서 다시 그가 새로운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자가 됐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삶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여러분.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이 고난이 하나님께서 어느 날 갑자기 나를 창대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은 여러분 우리를 처음부터 창대하게 부르셨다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에요. 그런데 오늘 내가 왜 이런 상황 속에 들어갔나? 하나님이 나를 창대하게 만드셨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지금 왜 이 고난 가운데 있는가라고 하면 사실은 이 잔치에 참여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진정한 그 혼인잔치의 기쁨을 경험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겠다는 거예요. 지금 무슨 말이냐면요. 예수님이 어머니가 와서 말씀하세요. 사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머니가 삼 절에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시되 저들에게 무슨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지금 예수님과 어머니는 혼례 잔치에 어떻게 보면 그 잔치에 참여하는 자로 온 거예요. 거기에 어떻게 보면 아무 상관없는 손님으로 왔어요. 지금 여기에 보면 연회장도 있고 신랑도 있고요. 거기에 관련된 사람들이 다 있어요. 그런데 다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어머니가 걱정해서 아 이게 다 떨어지는데 어떡하지? 원래 그걸 누가 고민해야 되는 거냐면 연회장이 고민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신랑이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어머니가 와서 다 떨어졌다 그랬더니 아니 그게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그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야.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왜? 나는 여기 손님으로 왔고 내가 이, 이 지금 이, 이 결혼 잔치에 혼인 잔치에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는데 아무 상관은 없는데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이렇게 얘기해요. 그리고 어, 나와 어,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 여기에 나와 상관도 없을 뿐만 아니라 여기에서 내가 뭔가 할 수 있는 시간도 아니다. 이런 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하셨어요. 왜 하셨을까? 그 다음은 이제 제가 상상하는 거예요. 왜 하셨을까라고 생각해 보면 어머니가 물어보는 순간부터 사실은 이 혼인잔치는 이제는 어머니의 혼인잔치가 됐고 자신의 혼인잔치가 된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그 전까지는 그냥 아무 상관없는 거였는데 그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그리고 어머니의 그, 그 간구를 드는 순간에 이제는 그것이 자신의 문제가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어, 포도주를 가지, 물을 가지고 포도주로 만드시겠다 이렇게 하신 거잖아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오늘 예수님은 우리에게 오셔갖고 삶의 변화를 일으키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삶의 변화를 가져오기를 원하시는데 그 변화가 어떤 변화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신 것을 믿게끔 하시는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에게 삶의 기쁨, 진정한 기쁨을 보게 하기를 원하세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스스로 낮아지고 낮아지고 낮아지셔서 그 모든 사람들에게 그렇게 낮아지는 걸 통해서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함께 경험하기를 원하세요. 오늘 우리가 주님 안에서 이 가나의 혼인잔치, 이 첫 표적이 바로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되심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물이 포도주를 변하는 이 사건이 오늘 우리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서 예수 안에서 일어나야 될 사건이라고, 일어나야 되는 기적이라고 이야기하고 계세요. 그러면 여러분, 이런 거와 같은 거예요. 내가 그냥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고 하나님 안에서 그 말씀이 실현되어지는 우리의 삶이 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우리들의 삶, 우리의 말과 우리의 모든 것들이 바로 하나님 안에서 변화되는 삶으로 살아낼 책임이 우리 가운데 있는 거죠. 욥이 그런 거거든요. 욥이 창대에서 고난에 빠졌을 때 그 고난 속에서 뭘 배웠냐면 그 하나님이 자신과, 자신과 함께, 함께 영원히 계시다는 걸 아는 순간에 그 모든 삶의 태도가 변화됐어요. 자신이 없기 때문에 누구에게 줄 수 없는 존재, 또 자신은 아무것도 아닌 존재라고 생각하고 이제는 어, 내가 빨리 죽어서 하나님 앞에 가서 따져야 된다는 존재가 된다고 생각했는데 이미 자신의 고난 가운데도 하나님이 계셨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 순간에 자신의 불행과 자신이 없는 것과 자신이 가지고 있지 않는 그 모든 것을 괴로워하는 게 아니고요. 그 안에서도 나눠줄 수 있는 자가 되어진 거예요. 저는 그게 변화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가나의 혼인잔치에 모든 사람들이 즐겁게 같이 기쁨에 참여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자신의 시간과 자신의 상관없는 것들을 일하기 시작하셨어요. 그것은 오늘 우리에게 세상의 변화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통해서 그 변화된 기쁨에 참여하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세요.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안에서 그 기쁨을 누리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그냥 우리들의 인생이 밋밋한 물맛과 같은 인생이었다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우리의 세상의 인생의 맛은 너무나 달콤하고 너무나 행복하고 너무나 감사하는 삶으로 변화될 것이라고 우리에게 약속하신 겁니다. 여러분, 이 시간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아니고요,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 되시기를 우리 함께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생각하고 내가 바라보고 또 내가 처한 그 상황이 거기에 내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 계십니다. 그분은 나하고 아무 상관없는 그분이셨지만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주님이 우리에게 상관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그렇게 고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이 나의 인생의 주인이시고 내 마음의 주관자이시고 내 생각과 내 모든 것에 그 모든 것의 창조주이십니다. 여러분, 이 시간 주님 앞에 그렇게 우리가 고백하고 우리가 그, 그것에 대해서 인정하고 또 믿음으로 그렇게 결단하는 오늘 우리가 되기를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